실제로 해당 지역 부동산 전화 몇 군데만 돌려보시면 분위기를 금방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집보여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어떤 지역을 매수하면 큰일 나는지 매수 위험 지역의 특징에 대하여 말씀드릴까 해요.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끼는 부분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투자는 반드시 분석이 동반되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분석도 없이 무조건 싸다고 사들이는 거는 그야말로 투기죠. 그냥 오를 것 같아서 아니면 남들이 다 사니까 하는 식의 묻지마 매수는 투자 실패로 이어져 안 좋은 트라우마만 생길 뿐이에요. 제 지인도 몇 번의 투자 실패로 인해 본인은 절대 투자하면 안 되는 타입이라고 부동산은 아예 쳐다도 안 보시는데 이런 잘못된 경험들로 인해 좋은 곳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비용도 함께 놓치는 것까지는 생각을 잘 못하세요. 왜 실패했는지 이유를 찾고 그 이유들이 존재하는 곳을 피해서 매수하시면 되는데 말이죠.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떤 지역을 매수하면 절대 안 되는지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향후 2, 3년간 입주량이 많은 지역. 부동산의 가격을 결정짓는 요소에는 수만 가지가 있지만 그들을 뛰어넘는 가장 근본적인 요소는 바로 수요와 공급입니다. 정책적인 요인, 대출적인 요인, 심리적인 요인들이 있다 해도 이는 가격의 상승과 하락에 가속도만 붙이는 부수적인 요소일 뿐 시장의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 우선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는 지방일수록 더해요. 따라서 내가 매수하려는 지역의 향후 2, 3년간의 입주량을 필수적으로 봐야 해요. 입주량은 부동산 지인의 지역 분석이나 아실의 아파트 공급 물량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입주량을 봤는데 향후 2, 3년간 공급이 그 지역의 적정 수요량보다 훨씬 초과한다. 그리고 잠깐이 아니라 몇 년간 연속적이다라고 한다면 그 시장은 투자로서는 절대로 쳐다보면 안 돼요. 시장의 원리는 간단해요. 상품을 사려는 사람보다 공급량이 훨씬 많으면 가격은 당연히 내려갈 수밖에 없잖아요. 부동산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지역의 연별 수요량이 2000세대인데 향후 2, 3년 동안 5000세대, 10,000세대 줄줄이 입주가 계획되어 있다면 매도 시점에 내 물건은 못 팔 가능성이 커지죠. 더불어 가격도 하락할 수 있고요. 주택을 사려는 수요는 정해져 있는데 공급만 계속 많다면 사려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급하게 살 이유도 없을 뿐더러 주택을 팔려는 사람들끼리 경쟁이 붙어 가격을 내리게 되죠. 그럼 가격이 조정되니까 매수자가 싼 가격에 선뜻 사느냐? 아니죠. 매수자는 반대로 부동산 가격이 좀 더 하락할 거란 생각에 매수를 못해요. 그럼 부동산 시장이 침체 시장이 되는 거죠. 지금 대구와 같은 모습이에요. 입주량이 계속 많으니까 분양도 잘 안 되고 매수하려는 사람도 없고 잘 팔리지도 않는 그런 시장이죠. 물론 물량이 많아 서로 경쟁이 치열할 때 급매물을 잡거나 미분양 물건을 잡아 오를 때까지 장기 보유한다 생각하시면 괜찮아요. 그것도 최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전략이에요. 하지만 나는 딱 전세 한 바퀴 돌리고 매도할 거다라고 하시면 이런 지역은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 싸게 사도 2, 3년 후에 비싸게 못 팔 확률이 크거든요. 특히 인구 50만 이하 지방 소도시에서는 이러한 현상들이 더 뚜렷합니다. 약간의 초과 공급에도 부동산 시장이 꽤 많이 흔들려요. 심리의 위축 속도도 수도권보다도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더 빠르고요. 공급이 많으면 매매가뿐만 아니라 전세가도 큰 영향을 받죠. 입주 물량 중 상당 부분은 전세 물건으로 나올 테니 이러한 물건들이 차곡차곡 쌓이면서 전세가가 상승할 수도 없고, 전세가가 오르지 못하면 매매가의 갭이 상당히 벌어지면서 매매가 또한 오르기가 힘들어지죠. 따라서 내가 투자로 2, 3년 보유 후 매도할 계획이다 하시면 2, 3년 후에 해당 지역의 입주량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미분양. 다음으로 조심하셔야 하는 지역은 미분양이 아직 소진되지 않은 지역이에요. 미분양은 아실의 아파트 미분양 추이에서 지역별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미분양은 입주량과 마찬가지로 공급량이 포함되기에 매수하려는 지역의 입주량이 많은데 더불어 미분양까지 많다면 향후 과공급에 의해 조정을 받기가 쉬워지죠. 미분양은 준공 전 미분양과 준공 후 미분양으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특히 준공 후 미분양은 준공이 다 되었는데도 소진되지 않은 물량으로 그만큼 신축 아파트에 대한 매수 심리가 저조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분양이 되고 준공까지 보통 2, 3년이 소요되는데 그 기간이 지나도록 분양 완료가 되지 않았다는 건 그 지역 사람들이 신축 매수를 꺼려한다는 거예요. 신축도 매수를 잘 안 하는데 구축은 더하지 않겠어요? 따라서 미분양을 심리지표로 보시고 미분양이 쌓여가고 특히 준공 후 미분양, 즉 악성 미분양까지 남아있는 지역이다라고 하시면 매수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단기간 급상승한 지역. 다음으로 유의해야 할 지역은 단기간 급상승한 지역입니다. 부동산은 선순환이에요. 항상 오를 수만도 항상 떨어질 수만도 없죠. 전국적으로 보시면 서울과 수도권 외에도 유동성과 규제 정책의 풍선 효과로 인해 2019년 하반기부터 급상승한 지역들이 많아요. 이러한 지역들은 지금 시점에서 보시면 너무 많이 올라서 추가 상승 여력이 별로 없을 수도 있는데요. 단기간 급상승한 지역은 일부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보통 이런 지역들은 실수요와 가수요, 즉 투자 수요까지 함께 들어가 전세 물량이 많을 수가 있어요. 보통 그 지역민이 아니시라면 실거주보다는 전세를 놓으니까요. 이런 물건들이 경쟁이 붙으면 전세가가 오르기 쉽지 않고 일시적으로 하락할 수도 있어요. 그럼 매매가는 많이 올랐는데 전세가가 따라가지 못하는 현상이 발생하죠. 전세가가 오르지 못하는 가운데 매매가의 상승은 한계가 있어요. 갭이 커져 더 이상 투자 수요도 못 들어오고 전세가가 낮으니 실거주 목적으로도 매매보다는 전세를 택하게 되니까요. 그럼 매매가는 전세 물량이 소진될 때까지 급매물 위주로 일부 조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지역이 특별한 호재도 없는데 원래 상승했던 속도에 비해 과도하게 급상승했다라고 하면 반드시 해당 단지의 전세 물량을 확인해 보시고 전세 물량이 많이 나와 있으면 그 물량들이 어느 정도 소진될 때까지는 매수를 보류하시는 것을 권해드려요.
네 번째, 매물 증가 지역. 부동산 지인의 매물 추이를 보시면 현재 매물이 어느 정도 나와 있고 증가하고 있는지 아니면 감소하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어요. 또한 매물 생존기일을 보시면 매물이 시장에 나와서 소진되기까지 걸리는 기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부동산에서 네이버에 광고를 올리면 광고 기간이 30일이라 매물 소진기간이 29일, 30일 이렇게 된다면 잘 안 팔린다는 것을 의미해요. 여기에 거래량까지 같이 보시면 현재 매물이 쌓이고 있는데 이게 다 소진될 수 있는지 여부까지 확인하실 수 있죠. 매물이 시장에 많이 나와 있다는 것은 사려는 사람보다는 팔려는 사람이 많다는 것이고, 팔려는 사람이 많으면 서로 경쟁이 붙어 가격을 내리지 않는 한 쉽게 팔 수가 없어요. 거기에 해당 지역의 거래량까지 없다면 사려는 수요가 별로 없어서 매매하기가 정말 어려운 지역의 확률이 높습니다. 실제로 해당 지역 부동산 전화 몇 군데만 돌려보시면 분위기를 금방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반면 사려는 사람에게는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되겠지만 단기간 보유 후 파실 목적이라면 이러한 시장은 상황을 좀 더 지켜보시는 게 좋아요. 시장의 분위기가 이대로 계속 유지된다면 싸게 매수를 해도 가격이 오르기 쉽지가 않고 제때 팔 수가 없게 되기 때문이죠. 반대로 매물이 소진되고 있고 거래량도 많은 지역이라면 파는 사람보다 사려는 사람이 많다는 의미고, 이런 지역은 매물이 소진됨에 따라 가격 상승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역이에요. 가격은 공급이 없어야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매물이 증가하고 있고 더불어 입주량과 미분양까지 많은 지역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비슷한 입지에서 주변 시세보다 비싼 지역. 부동산 가격은 지역별로 개별성을 지니지만 인근 비슷한 입지와 비슷한 규모의 지역과는 연계성이 있어요. 비슷한 입지라면 보다 저렴한 지역으로 옮겨가려는 심리 때문이죠. 그리고 인근 지역과의 비교를 통해 해당 지역이 옆 지역보다 입지가 빠지지도 않는데 덜 올랐다고 하면 덜 오른 지역으로 모여들게 돼요. 가격에는 입지와 상품성, 학군, 상권 등 많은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지만 때로는 이런 요소들이 선반영되어 먼저 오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이런 지역들은 이미 먼저 올랐으니 잠시 쉬어갈 확률이 높고 오히려 인근에 덜 오른 지역이 갭 메우기로 차후 계속 오를 가능성이 커지죠. 특히 일자리가 한정되어 있는 지방에서는 행정구역이 다르다고 해도 생활권을 공유하는 지역들이 있어요. 이러한 지역들은 인근 연계되는 지역과의 가격 비교를 꼭 해보시고 비슷한 입지인데 주변 시세보다 비싼 지역들은 그 지역이 특별히 비쌀 이유가 없다고 한다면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전세가 하락. 매매는 실수요가 가수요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전세는 철저하게 실수요장이에요. 내가 직접 거주할 목적이 아닌데 전세를 들어가는 분은 없잖아요. 따라서 아파트의 전세가를 보면 그 아파트에 직접 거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은지 적은지 판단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전세가가 하락하고 있다라고 하면 실제로 그 아파트에 거주하려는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건지 아니면 일시적인 공급에 의해 경쟁이 붙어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건지 둘 중 하나인데요. 신규 입주단지 같은 경우는 후자의 경우가 많아요. 아무래도 매수를 하고 전세를 많이 놓으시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입주 시기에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면서 전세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많죠. 이런 경우는 전세는 맞추기 조금 힘들겠지만 그렇다고 하락하는 전세가로 인해 매매가까지 같이 하락하지는 않아요. 따라서 전세 물량이 소진됨에 따라 전세가는 곧 회복을 하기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정말 조심해야 할 경우는 첫 번째의 경우, 즉 실제로 거주하려는 수요가 줄어 전세가가 하락하는 겁니다. 단지 주변에 학교나 상권이 받쳐주지 않고 주변에 신도시 개발이 많아 구도심화 되어가고 있는 지역에 연식이 조금 있는 아파트라면 실수요자들은 다른 지역으로 점점 옮겨갈 확률이 높아요. 사람들은 입지를 쫓아가기 때문이죠. 가격은 수요와 공급이라고 했잖아요. 재건축이나 재개발이 호재가 없고 전세가만 계속 내려가는 단지라면 아무리 매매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고 해도 섣불리 매수하셨다가는 나중에 역전세까지 날 수 있으니까 정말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매수 위험 지역에 대하여 말씀드렸는데요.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향후 2, 3년간 입주량이 많으면서 미분양이 쌓여있는 지역. 두 번째, 단기간 급상승한 지역. 세 번째, 거래가 없고 매물이 증가하고 있는 지역. 네 번째, 비슷한 입지에서 주변 시세보다 비싼 지역. 다섯 번째, 구도심화로 인해 전세가가 낮아지는 지역. 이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네요. 부동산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수급과 입지라는 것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성공 투자도 중요하지만 잃지 않는 투자를 위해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집 보여주는 여자였습니다.